너의 패배다, 돈킹!
과연 그럴까?
어?
<laughs> 잘 가라. <laughs> 안녕 꼬마 원숭이. 만세, 이겼다. <laughs>
손오공! 거라! 줄!
<laughs>
시간 딱 맞춰 도착했지?
멋져.
응?
동자 오빠가 최고야.
삼장, 옥동자, 어떻게 여기에?
아, 저팔계 할아버지가 말씀해 주셨어. 이곳 화산 동굴에 있을 거라고.
응. 삼장, 옥동자, 정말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laughs> 아, 맞다. 어? 돈돈! 여이필.
왜?
아까 나한테 했던 치료 마법 좀 부탁할게.
나도 공짜로 해주긴 싫지만 할 수 없지 뭐. 치료해라, 약! 약! 뭐지? 금방 나았어. 하나도 안 아픈데? 어이, 치료비는 외상이다. 네 말대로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자, 이제 서둘러서 천자탄을 가지고 나가자. 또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몰라.
알았어.
오공, 서두르자.
이 꼬맹이들 모조리 없애버리겠다.
어라, 돈킹은 아까 용암으로 떨어졌는데.
<laughs> 아슬아슬했지. 벼랑 끝 바위에 걸려 겨우 살았다. 이 빚은 갚아야겠지.
끈질긴 녀석.
돈킹 파워업!
아니, 더 커져버렸잖아.
괴물이다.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안 된다, 요초물애기들.
모두 피해! 내가 상대하겠어!
오공, 조심해!
쳐내라, 칠공! 잊혀라, 칠격!
칠공과 부딪힐 격을 연속한 공격 한자 마법이야.
<laughs> 이전보다 두 배는 더 강해진 나의 공격을 네가 당해낼 리 없지. 자, 이걸로 마지막이다, 손오공. 단어 한자 마법의 위력을 보여주마. 칠공, 부대칠격! 상대를 쓰러뜨려라, 공격! 아, 잘 가라, 애송이!
동자 오빠!
알았어.
손오공을 지켜줘! 지킬 수!
좋았어. 또 간다. 가출 이!
공격을 막아줘!
공격을 막아줘. 수! 히!
오호라, 수비 한자 마법이로군. 공격을 막는 것은 수비. <laughs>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지.
응! 간다!
좋아!
자!
야, 간다! 부딪힐 격!
자! 받아라! 깨틀 파!
부딪혀서 깨트려라! 격파!
어떠냐?
잘했어, 오공.
잘했어, 오공 여의필!
열필. <laughs>
공격을 수비로 막고 상대를 격파하는 기술, 모두가 힘을 합쳐 저 무시무시한 동킹을 쓰러뜨렸어! 아, 너희들 너무 멋지다! <laughs> 환상의 호흡을 가진 친구들이야.
응?
나도 여기 껴줄 거지. 어? 어?
그럴게.
일단 이 옥동자님의 면접을 봐야지, 꼬마 아가씨.
뭐? 꼬마 아가씨? 나 꼬마 아니거든. 뭐해? 얼른 천자탄 가지고 나가자고.
그래.
이건 또 뭐야? 지진인가?
아, 맞다. 할아버지께서 천자탄을 꺼내면 동굴이 무너질지도 모른다고 얼른 빠져나오라고 했는데 깜빡했다.
예? 아, 그런 거 진짜 알려줘야지.
<laughs> 미안하게 됐어.
아이고,
서둘러야겠어. 위험해. 걱정 마. 나만 믿으라고. 팔계단으로 이동해라. 이동할 이.
그래, 천자탄은 가져왔느냐?
짜잔! 여기요. 이게 그 천자탄 맞죠?
오, 정말이네. 진짜 가져올 줄이야.
그럼 이제 마법 천자패를 주시죠.
글쎄다. 뭐 나야 주고 싶지만 천자패가 너희를 허락할지.
뭐라고요? 또 날 속인 거예요? 어라, 여의필이.
모두 조용! 이제부터 내 말을 따라라.
여의필 목소리가. 야, 여의필! 너 말투가 왜 그래?
마법 천자패 준비 완료!
여의필이 왜 저러는 거야?
어허, 조용! 방위 마법을 써라. 실시!
방위 마법? 그게 뭐야?
동서남북도 몰라?
아이, 그건 알지. 해 뜨는 데가 동쪽이잖아.
그 네 가지를 묶어서 방위라고 부르는 거야.
손오공이 동, 옥동자가 서, 돈돈이 남, 삼장이 북.
아,
이렇게 방위 마법을 써서 마법 증폭기로 천자패를 작동시킨다. 실시!
영문은 모르겠지만 밑줄 본전인데 해보자고. 동쪽으로 동력 동!
서쪽으로 선역 서!
남쪽으로 남령 남.
북쪽으로 북력 북!
동! 서!
저 한자는 친구를 뜻하는 벗 우. 살아있는 동안 저 글자를 다시 보게 되다니. <laughs> 너희는 마법 천자패를 가질 자격이 있어.
마법 천자패의 소유자여, 새로운 임무가 시작될 것이다.
새로운 임무?
여의필이 대체 뭐라는 거야?
이건 뭐? 어두자다. 천자탄이 떠오른다. 내려온다. 아, 굉장해. 이렇게 작아지다니. 여의필!
어? 응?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응?
뭐야? 방금 자기가 한 일을 하나도 기억 못하나 보네.
응? 뭐? 내가 무슨 사고 쳤냐?
다시 철랑이로 돌아왔군.
이게 우리가 그렇게 찾던 천자패인 거야?
마법 천자패가 너희 손에 있는 한 삼장이 마귀마 마법 때문에 고통받는 일은 없을 게다.
동자 오빠, 돈돈, 그리고 손오공 정말 고마워.
아, 그런데 뿔! 삼장 뿔은 왜 안 없어지는 거야?
그러네. 천자패가 생겼는데 왜 뿔이 안 없어지는 거죠?
이 녀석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에? 아, 뭐야! 주인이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자꾸 투덜거리면 다시 뺏어버린다.
아, 솔직히 말해요! 역시 속인 거죠?
아, 인성이 속이긴 뭘 속여?
십이신마 돈킹을 물리치고 마법 천자패와 함께 버두의 천자탄을 손에 넣은 손오공. 하지만 삼장의 뿔은 없어지지 않았는데 삼장을 완쾌시킬 방법은 어디에 있을까요? 마법천자문 제16화를 기대해주세요.
만화 그리스 로마신화 마법천자문 제작팀의 야심작.
해! 까불지 말라고!
이제 새로운 신화가 시작된다. 신들의 왕 제우스, 올림포스 12신과 영웅들의 왕좌를 건 전쟁. 진짜 신화의 시작. 아울북 그리스 로마신화.
이게 바로 대유잼.
지금 서점에서 만나세요.